오늘 본문은 내용상 삼십이 절까지 연결되어 있는 그런 문맥 가운데 있는 일부 내용이 되겠습니다. 본문에는 두 사람이 등장하게 되어집니다. 그래 언뜻 읽으면 잘 분간이 되지 않는데 그 두 사람은 유다에서 올라온 익명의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한 명과 베델에 거주하는 늙은 선지자, 이렇게 지칭되는 두 사람이 등장을 하게 되어집니다. 이 둘 사이에서 일어나는 대화와 행동을 꼼꼼히 살펴보면 많은 의문점들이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갑자기 늙은 선지자와 그의 아들들이 왜 등장하는지 이유가 없습니다. 영문이 없이 그냥 본문에 쑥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그렇게 등장은 하지만 그가 왜 하나님의 사람을, 유다에서 올라온 익명의 하나님의, 하나님의 사람을 만나고 싶어 했는지 그 이유가 전혀 기록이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사역을 잘 마치고 다시금 고향으로 내려가는 하나님의 사람을 왜 속여서 그 하나님의 사람을 죽게까지 했는지 이해할 수 없는 의문들이 많이 있는 본문이 오늘 본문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 베델에서 베델에 있는 늙은 선지자가 유다에서 올라와서 여로보암에게 분향하는 여로보암에게 책망을 한 그 하나님의 사람에게 하는 말이 십팔 절 말씀이 되거든요. 십팔 절 우리 천천히 한번 읽어보시면 이제는 조금 이해가 더 될 것 같습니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나도 그대와 같은 선지자라. 천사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내게 이르기를 그를 네 집으로 데리고 돌아가서 그에게 떡을 먹이고 물을 마시게 하라 하였느니라 하니 이는 그 사람을 속임이라. 그러니까 이 십팔 절은 베델에 있는 늙은 선지자가 유다에서 올라온 익명의 하나님의 사람에게 하는 내용인데 이러이러한 말을 하지만 결국에는 그를 속이는 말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본문 칠 절에도 보시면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이르시기를 네가 거기서 떡도 먹지 말고 물도 마시지 말며 또 네가 오던 길로 되돌아가지도 말라 하셨음이로다. 이 십칠 절 말씀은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유다에서 올라온 익명의 사람에게 주었던 메시지 중인 하나였는데 베델에 올라가서 사역을 마치고 그 베델 지역에서 물도 먹지 말고 떡도 먹지 말라라는 말씀이 받았다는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돌아가는 중에 이제 사역을 마치고 분향하는 여로보암에게 책망하는 그 메시지를 전달하고 사역을 잘 마치고는 이제 집으로 돌아가는데 상수리 나무 아래에 앉아서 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곰곰이 생각해 보면 유다 지역과 북이스라엘 지역은 분단이 되어 있다고 계속해서 살펴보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유다에 있는 한 익명의 하나님의 사람이 분향하고 있는 북쪽에 있는 여로보암 왕에게 사람들이 많이 있었겠죠. 자기는 혼자인데 여러 사람이고 또 이미 그 열 지파의 대표가 된 여로보암 왕에게 책망의 말을 한다는 것이 여러분 결코 쉬운 일이 아니죠. 심적으로도 너무너무 부담스러운 이야기죠. 그리고 나를 얼마나 지지해 줄지, 그리고 내가 이렇게 책망을 하면 여로보암 왕은 반드시 화를 내거나 나를 아마 죽일 것 같은데, 그리고 주위 사람들 전부 다가 여로보암 왕을 지지하는 사람인데 나는 남쪽에서 올라왔는데, 이런 생각을 하면 사역 자체가 너무너무 부담스러운 사역입니다. 그러니까 이 유다에서 올라온 익명의 하나님의 사람은 그러한 심적인 부담감을 크게 느끼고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하기는 잘했는데 마음으로 너무너무 피곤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 사역을 마치고 되돌아가는 그 중에 상수리 나무 아래서 좀 쉬고 있었던 것이죠. 그런 그에게 베델에 있는 한 늙은 선지자가 찾아와서는 이렇게 제안합니다. 우리 집에 가서 식사하자고. 우리 집에 가서 물도 마시고 떡도 먹으라고. 여러분, 그러면 상수리 나무 아래 쉬고 있는 익명의 하나님의 사람은 이 말이 어떻게 들려오겠습니까? 너무너무 고맙게 들려오죠. 그렇지 않아도 피곤하고 힘들고 참 힘겨운 사역을 했는데, 그런데 익명의 하나님의 사람은 늙은 베델에 있는 선지자가 그 말을 할 때도 역시나 하나님께서 나에게 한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가지 않겠다고, 물 먹으러 가지 않겠다고, 당신과 함께 당신의 집이 베델에 있는데 하나님께서 베델에서 물도 떡도 마시지 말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초대했지만 가지 않겠다고 거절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이제부터 이 늙은 선지자가 단념을 하면 되는데 단념하지 않고 이제는 말을 바꾸어서 익명의 하나님의 사람에게 이렇게 말을 전달하는 겁니다. 우리가 십팔 절을 읽었는데 그 사람이 말을 바꾸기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도 당신과 같은 선지자다. 그리고 천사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내게 이르기를 그를 내 집으로 데리고 돌아가서 그에게 떡을 먹이고 물을 마시게 하라.
이 말까지 하는 겁니다. 나도 당신과 같이 기도하는 사람이고, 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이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메시지를 주는 사람이고, 그리고 천사가 와서 당신을 데리고 우리 집에 가서 식사하라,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이 사실입니까? 아니면 거짓말입니까? 거짓말입니다. 익명의 하나님의 사람은 늙은 선지자가 천사가 자신에게 여호와의 말씀을 전했다고 했, 전했다는 이 말만 듣고는 아무것도 확인하지 않은 채 분별력을 잃고는 어리석게 곧이곧대로 그 말을 믿고서는 베델에서 떡도 먹고 물을 마시게 돼요. 여러분, 익명의 하나님의 사람은 사역을 잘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다가 무엇 때문에 유지해야 할 영적 분별력을 상실하게 되었습니까? 그것은 바로 베델에 있는 늙은 선지자가 나도 선지자다, 이 말을, 이 말 때문에 영적 분별력을 상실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천사가 나에게 찾아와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해주기를 당신을 데리고 우리 집에 가서 떡도 먹고 밥도 먹어라, 나에게 이 말씀 주셨다. 이 말 한마디 때문에 유지해야 할 영적 분별력을 상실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대목에서 확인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나는 무엇을 믿고 신뢰하는가? 나는 무엇을 믿고 신뢰하면서 신앙생활 하는가입니다. 진실로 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있는가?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처럼 보이는 그 포장지만 보고 그 껍데기만 보고 그것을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믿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베델에서 찾아온 늙은 선지자는 무슨 말을 했습니까? 나도 당신과 같은 선지자고 여호와의 말씀이 나에게 임해서 당신을 데리고 가라 라는 이 말을 한 겁니다. 그런데 그 말은 진리가 아니라 속이는 말이었습니다. 익명의 하나님의 사람은 베델의 늙은 선지자가 그런 말을 했다 할지라도 확인하는 작업이 필요했습니다. 확인하는 작업이. 그 말을 듣고서는 무조건 안도감을 느끼고 무조건 따라갈 것이 아니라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을 확인해야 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내 인생의 문제를 다른 사람들이 하는 말, 하나님의 말씀처럼 보이는 그, 그 포장지만 믿는 사람인지 아니면 진실로 하나님의 말씀에만 반응하는 사람인지 잘 살펴야 할 줄 믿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은 본문의 익명의 하나님의 사람도 그렇지만 영적인 것에 관심 있다고 하는 다수의 사람들이 다른 이들의, 다른 이들, 이들이 하는 말에 무모할 정도로 자신의 인생을 내어 맡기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사람들이 하는 말이 아니라 사람들이 하는 말에 그 말에 우리의 인생을 거는 것은 믿음이 뛰어난 것이 아닙니다. 무모한 것입니다. 사람들이 내가 기도해 보니까 이렇더라 하는 그 말을 듣고 나의 인생을 거는 것은 믿음이 뛰어난 것이 아니라 무모한 거예요. 진실로 믿음이 뛰어난 것은 한자 한자 나에게 주신 그 말씀을 붙들고 삶 속에서 살아내는 것이 믿음이 뛰어난 겁니다. 진실로 하나님은 그렇게 섬기는 것이에요. 오늘 본문에 있는 본문에 나타나는 유다에서 올라온 그 익명의 하나님의 사람이 사역은 잘 마쳤음에도 불구하고 큰 실수를 한 것은 다른 사람이 나에게 하는 말을 분별 없이 곧이곧대로 받아들인 것입니다. 익명의 하나님의 사람은 베델에서 온 늙은 선지자가 자신에게 천사가 나타났다 할지라도 그 말이 진실인지 직접 확인하는 과정을 거쳐야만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처럼 보이는 것에 귀를 기울이는 사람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지 잘 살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진실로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며 그 말씀을 붙들고 우리의 신앙의 기준으로 삼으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실천하기 위해서는 항상 분별력을 유지해야 합니다. 그리고 분별력의 기준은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람이 하는 말을 무분별하게 수용하거나 사람들이 하는 말에 이리저리 왔다 가는 왔다 갔다 하는 심지가 얕은 신앙생활이 아니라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고 그 말씀을 따라서 신앙생활 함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삶을 살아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감사합니다. 이 하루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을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 기뻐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처럼 보이는 것에 반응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고 이 하루 살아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정성껏 예물 드린 한 분 한 분의 손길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 예물과 함께 올려드리는 그 기도 제목도 주님 응답해 주시옵소서. 은성에 속한 모든 권속분들의 삶의 자리 가운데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이 나라와 민족과 총회 가운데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담없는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사람들이 하는 말이 아니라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에 굳게 서서 심지가 굳은 신앙생활 하기로 다짐하는 우리 모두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주여 삼창하시고 계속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